네, 제주는 문화예술의 섬으로 유능한 예술가들이 참 많습니다. 조금 더 일상생활과 가까운 곳에서 예술가들의 전시를 볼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요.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어떻게 도민들과 문화예술로 소통을 하는지 문화예술기획자 류준영 씨 함께 그 공간에 대한 이야기 오늘 나눠보려고요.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아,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, 오늘은 우리 문화기획자 류준영으로 모셔봤어요.
네. 네, 항상 여기 싱어송라이터, 음악치료사로만 나오다가 또 이렇게 문화기획자로 오니까 제 옷에 또 잘 맞게 또 나온 것 같습니다.
네. <laughs> 네, 네. 음. 아, 그러니까요. 저희 또 잠시 후에 또 우리 류준영 씨의 또, 또 다른 모습의 힐링, 우리 로고송도 있잖아요. 삼 부 시작하면서. <laughs> 네. 자, 오늘은 문화기획자로 함께 이야기 나눠보렵니다. 아, 안 그래도 갤러리 둘하나라는 공간인데 어떤 공간이에요? 궁금해요.
네, 갤러리 두라나는요, 지금 이도일동 주민센터 내에서 이제 진행하고 있는 이 갤러리를 뜻하고요.
네. 네, 네.
이제 도내 젊고 유능한 작가들의 창작물 전시 공간을 확보하고 이 또 창작력을 북돋아주기 위해 가지고 이 일도, 이도일동 주민센터가 창고를 개조를 해가지고 이 갤러리 두나라를 조성해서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.
네. 아. 아, 그래요. 그러면 갤러리 둘 하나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?
어, 저도 처음에 이게 무슨 뜻인가 했는데, 어, 생각보다 좀 단순하더라고요.
네. 음.
이도 일동이니까 둘, 하나.
아. <laughs> 아, 이도일, 어, 그래서 둘 하나.
<laughs> 네. 센스 있지 않습니까?
그러니까 저는 그냥 둘이 하나가 돼서 뭔가 뭐 그런 생각했는데, 어, 뭐 여러 가지 그런 의미가 있네요.
예. 네, 그런 의미로도 뭐, 뭐, 공공부문인 뭐, 제주시 이도일동과 뭐, 민간 부문인 뭐, 단체가 만나서 뭐, 두 개의 조직이 하나로 뭐, 문화예술을 협치, 뭐, 이런 의미도 있는데, 아, 그냥 이도일동, 둘 하나.
쓰이고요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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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.
어우,
오, 정말요. 어, 네. 다, 아, 단순하면서 심플하게, 네, 기억하기도 좋네요.
딱 심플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네.
갤러리 둘 하나, 이런 의미도 있고요. 그러면 사실 지금 코로나십구로 갤러리 운영을 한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어떻게 되고 있어요? 네.
어, 일단은 작년 같은 경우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지고 이제 갤러리 두나라에서 아예 진행 자체가 못했대요. 예, 그래서 올해도 또 이렇게 공실로 둘 수는 없으니까 어, 이번에는 온오프라인으로 한번 좀 진행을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지금 매달 한 팀씩 작품이 전시되고 있으면서 어, 시작한 거는 저번 달 사월부터 시작했고요.
음, 네. 음, 네. 네. 네, 네.
올해 십일월까지 총 여덟 번의 전시가 계획되어 있습니다.
그렇군요.
예.
맞아요. 요즘에 코로나십구로 사실 우리 전부 다 더, 어, 이 문화가 얼마나 우리에게 힘을 줬었던지 다시 한번 느끼고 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이렇게 우리 주변에 가까운 곳에 조금만 마음의 문만 열면 이렇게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갤러리 둘하나에서 진행했던 전시, 그리고 앞으로 진행될 전시 좀 소개해 주세요.
음, 일단은 되게 다양한 가- 작가님들이 또 출연을 해주셨습니다.
네.
어, 저번 달 사월 달 같은 경우는요, 팀 오르다라는 팀의 이제 삶의 길 오르다, 오르다라는 주제로 이제 전시를 했는데 원래 무용팀이에요.
네. 네. 네.
네, 무용팀인데 이제 무용 공연을 할 때 찍은 사진들과 영상들을 이렇게 미디어 아트처럼 이제 영상 미디어와 사진전으로 진행을 했었고요.
어. 아. 네. 아. 뭐 전시했어요.
네.
색다르네요. 네.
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오월이죠.
음.
어제 이제 너튜브를 통해서 온라인 영상이 이제 게시가 되었는데, 네, 우리 강인경 작가님의 연인, 마음이 앉은 자리라는 이 회화 작품이 지금 또 전시되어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그래요. 어떤 좀 작품이에요? 좀 설명 가능할까요?
어, 일단은 제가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건데, 일단 자, 말씀드리자면 이, 이, 우리, 이를 뭐라고 하냐, 이 바늘로 이렇게 하는 거.
아, 네네. 네. 네.
자수라고 해야 되나?
아, 네.
자수. <laughs> 그렇죠. 제가 뮤지션이다 보니까 <laughs> 이 자수로 작품을 만드시더라고요.
아, 네네네네. 아, 자수로요?
예, 그걸로 그림을 그리, 밑그림을 그리시고, 그 자수를 통해 가지고 그림을 그리시는데 작품이 너무 놀랐어요.
네. 네.
정말 예쁩니다.
어, 진짜요?
예.
우리가 눈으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상상만으로는 어떤 작품일까?
어제 업로드 됐어요, 어제.
감이 안 오는데요. 들어가서 봐야 되겠습니다. 그럼 어디 가서 보면 돼요? 참 말 나온 김에.
아, 지금 현재 너튜브에다가 이 갤러리 둘 하나라고 검색을 하시면요.
네네. 네. 아, 네네.
우리 이제 제주시 공식 사이트가 있습니다.
네. 음, 음, 네.
거기 채널에 보면은 이 갤러리 둘하나 두 번째 영상으로 우리 강인경 작가님의 작품이 어제 업로드 되었습니다.
어, 쉽게 만나볼 수 있네요.
예, 뜨끈뜨끈합니다.
여러분, 너튜브에서 한번 들어가서 좀 마음의 여유도 갖고요.
예,
오늘 같은 날 뭔가 이런 문화향유 필요하잖아요.
맞습니다.
네. 어, 한번 보시죠. 그리고 또 어떤 작품들이 있어요?
그리고 이제 다음 달에는 고순선 작가님의 정이라는 주제로 회화 작품이 전시될 예정이고요.
네. 정. 네. 네네.
그 다음에는 또 토닥회에서 시선, 그리고 그 다음 달엔 양정임 작가님의 자상, 그리고 김산회 오인으로 이루어진 작가님들의 제이의 일상에서 예술로라는 회화 작품이 준비되어 있고요.
음. 네. 음. 네네.
그리고 그 다음 시월 달에는요, 김규남 작가님의 천 그리다라는 주제로 천 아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네. 음. 아, 네.
그리고 마지막 달 십일월에는요, 송동효 사진공방 쪽에서 이제 우리 원도심 사람들과 풍경을 사진전으로 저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예.
아, 그렇군요. 지금 십일월까지 지금 쭉 이렇게 전시가 진행됩니다.
맞네요.
여러분들 좀 기억해 두셨다가 유튜브로 보시면 되는데, 아까 잠깐 얘기를 해주셨어요. 지난 사월에 열린 팀 오르다와 또 지금 열리고 있는 강인경 작가의 작품 소개 좀 해주셨는데, 그래도 조금 더 자세하게 온라인으로 미리 뭐 만날 수 있는 방법 좀 소개해 주시긴 하셨네요.
네네네네. 네, 맞습니다.
네. 음.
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재 너튜브에 이 갤러리 둘하나가 검색을 하시면요, 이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공식 유튜브에 지금 이제 올라와 있고요.
네. 네. 음. 네. 네.
어, 거기서 지금 제 역할이 무엇이냐?
어, 어떻게 되나요?
바로 그 갤러리 둘하나 온라인 전시에서 이 진행 엠씨로도 제가 또 등장을 하고요.
네. 아, 진행을.
예, 촬영 및 편집도 제가 직접 전부 다 하고 있습니다.
네네. 어, 만능이에요. 못하는 게 뭐예요? 노래도 잘 만드시고.
이게 힘들어서. <laughs> 그리고 이제 근데 다만 이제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온 오프라인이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.
네. 네. 네네.
근데 이제 오프라인 관람 시에는 이 대관 여부를 먼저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.
네.
이제 이도일동 주민센터에 전화를 해서 그리고 방문하셔야 돼요.
아, 네.
왜냐면은 이제 제주 지역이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 대응 상황에 따라서 이제 전체가 온라인으로만 진행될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오프라인 이제 우리 전시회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, 꼭 전화를 하고 가지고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그럼요. 음, 네네. 네네. 그러니까 지금 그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너튜브에 지금 들어가 봤거든요.
예. 네네.
아니, 술을 진짜 그 한 땀 한 땀 얼마나 정성스럽게 수놓았을지, 아, 진짜 그 작가의 피땀 눈물, 열정이 다 느껴집니다.
맞아요. 맞습니다.
우리도 뭔가, 뭔가를 하려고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, 요런 작품들을 보면서 동기부여도 많이 받으시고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네요. 오, 네. 이렇게 또 문화기획자로서 또 너튜브에서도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군요.
네.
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고, 우리 한 가족이잖아요. 류준영 씨.
<laughs> 한가족이죠.
<laughs> 네.
예.
안 그래도 지금 우리 그 류준영 씨 스튜디오 오면서 그 얘기 했어요. 지금 보건소 쪽에 오고 있는데, 아니, 줄이 왜 이렇게 많이 서 있어요?
맞습니다. 맞습니다.
라면서 지금 이제 그 코로나십구 검사 받으려고 대기하는 줄이잖아요.
그런 것 같습니다.
안 그래도 우리 삼오오사님도 제주보건소에 사람들이 줄이 엄청나게 길게 서 계시던데 뭔 일이죠? 라고 하셨는데, 그래요. 지금, 어, 너무 걱정스럽다. 초비상입니다.
음,
우리 제주가 코로나십구로. 그래서 지금 그 접촉자들 관련해서 아마 거-, 진단검사 받으려고 대기하고 있는 줄인 것 같은데, 우리 모두 좀 오늘 여러 가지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맞습니다.
네.
정말 많이 힘든 시기잖아요. 그래서 이 갤러리 두라나에서도 우리 제주도에서 활동하고 있는 다양한 작가님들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또 온라인 전시를 하고 있고, 맞습니다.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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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문화예술계도 많이 힘드시죠.
조회수를 올리기 위해서 또 제가 또 나왔고.
<laughs> 또 보시는 분들은 그거 인해서 또 힘을 얻으시니 서로 좋네요.
<laughs> 예, 맞습니다. 네.
네, 정말 문화예술을 꽃을 피우는 우리 제주 함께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마지막으로 오랜만에 우리 나우제주 애청자와도 만났는데요. 하고 싶은 이야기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?
어, 일단은 첫 번째로, 지금 첫 번째로 업로드된 사월 달에 팀 오르다, 삶의 길 오르다와 그리고 지금 오월 중에 전시되는 강인경 작가님의 인연, 마음이 앉은 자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네. 네.
많이 봐주세요.
음.
<laughs> 정말 보시는 순간 여러분들이, 어, 이제 비록 온라인이긴 하지만 보시면 여러분들이 마음에 엄청 힐링이 전 깃들어질 거라고 꼭 믿고 있습니다.
<laughs> 네. 네.
어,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냥 많이 봐주십시오.
그러네요. 많이 봐주시고 여러분도 힐링하시고 네.
예, 그렇죠. 십일월까지 있으니까요.
네, 십일월까지 쭉.
예, 예.
네. 그래서 중간에 또 좋은 작품으로 또 만나야죠, 우리. 또 나오셔서 또 이야기 나눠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맞습니다. 네.
자, 그리고 그냥 나오시지 않으셔서 또 뮤지션이기도 하시기 때문에 힘든 우리에게 또 힘을 줄 수 있는 노래 한 곡 제가 부탁했거든요.
네.
아, 이 노래 추천하셨어요. 네.
네, 맞습니다. 에스지 워너비의 내 사람을 제가.
네. 내 사람. 그래요. 우리 나우제주 우리 모두 한 가족이죠. 네. 내 사람들 잘 챙기기 위해서라도 우리 건강 또 방역수칙 함께 철저히 지킵시다. 네. 이 노래 들으면서 우리 준영 씨는 어, 다음번에 만나도록 할게요. 네. 문화기획자로 오늘 만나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